여러분들이 어떤 정부가 되었으면 좋겠다, 어떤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내용을.
이렇게 문재인 정부가 소득개방 경제를 잘 운영하려면 기본소득을 도입하는 게 꼭 필요하다, 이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 노동당에서 원래는 기본소득이 우리가 가장 최초에 주장했고요. 근 한 10년 가까이 됩니다.
실제적으로 공무원이 바로 서야 나라가 바로 섭니다. 교사가 바로 서야 올바른 교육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교사와 공무원에게도 누구나 누릴 수 있는 노동 3권이 보장돼야 합니다.
행복한 나라가 어떤 것인가요? 일단 정부 부처에서 국민들과 일단은 소통을 해야 되고 하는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항상 정부에서도 그렇고 정치적인 부분에서도 그렇고 항상 소통을 하기 위해서 자기네들은 나왔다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들 하는데 진정 소통을 하고 있지 않는 것으로 많이 보이고 국민들을 행복하게 만들어 나가겠다 이렇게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아서 이렇게 간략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 새 정부에 바라는 거는 그 세월호의 철저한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강력하게 요구하고요. 앞으로는 다시는 이런 일이 없이 안전한 나라가 만들어졌으면 하고 제안하고 싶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나라에는 15개의 장애 유형이 있고 각 장애 유형마다 1급에서 6급으로 나누어서 서비스, 어떤 말로는 혜택을 준다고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개개인이 어떤 등급을 매겨진 채로 살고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모든 장애인들은 다 얘는 1급이고 그렇게 이제 등급을 매기고 있는데, 그러니까 어떤 미래에 대한 걱정, 그다음에 이제 사회에서 아무래도 이제 좀 받아들여지기 이제 좀 힘들어하는 그런 부분들, 그다음에 어떤 치료나 교육으로 이제 좀 극복하고 더 잘해야 되지 않겠느냐, 어떤 그런 좀 부당한 기대, 네, 그런 것, 그러니까 어떤 치료나 교육으로 이제 나아질 수 있을 거라면 그 장애라는 어떤 그런 뭐 낙인을 붙이지 않아도 됐을 텐데 필요한 지원을 해주기 전에 어떤 비장애인과 같은 그런 뭐 행동이나 그런 것들을 좀 요구하는 것이 많이 부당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전업주부로 살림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대학생과 고등학생을 둔 학부모로 여간 힘이 든 게 아닙니다. 고공행진 중인 대학 등록금과 AI로 한번 올라간 계란값은 내려올 줄을 모릅니다. 먹거리도 안전하지가 않습니다. 더 철저한 검역 시스템으로 우리가 믿고 먹을 수 있게 해주십시오. 우리나라가 안전하게 아이를 키울 수 있게 해주시고 또 약자를 도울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이 될 수 있는 나라가 되게 해주세요. 일한 만큼의 정당한 대가를 받을 수도 있게 해주시고 또 공정한 분배가 이루어질 수 있게도 해주세요. 또 마지막으로 청년 실업이 심각합니다. 청년들이 잘 살 수 있는 나라를 만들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저는 문재인 대통령의 정의를 믿고 싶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잘못하면 또 촛불을 들을 것입니다.